에, 복음만 이해하면 모든 것다 이해하는데 사실은, 에, 랩넌트된나우르 성도님들이, 에, 복음 이해하는데 쉽지 않습니다. 어, 여러 가지로 판단해야 되기 때문에 또 이럴 때 에, 복음에 관한 걸 놓치게 되고 잘 모르죠. 또 우리는 어쩔 수 없이 살아가는 동안에 여러 가지 이론들이 있기 때문에 또 어, 혼란 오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각 교단마다 신학이 조금씩 또 달라요. And also in each denomination, they have different theology. 이러다 보니까 또 혼란이 옵니다. And again, you have confusion. 또 이제 밖에 나가면 좋은 것들 많이 있습니다. 우리를 여러 가지로 끌만한 좋은 것들 많이 있죠. 호란이 합니다 이렇게 계속 그 복음을 이해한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 예, 분명히 복음만 이해한다면 완전 승리하는데 사실상 이런 것들이 자꾸 우리 옆에 나도 모르게 따라왔기 때문에. Surely if you understand the gospel then everything else is easy but then we do not realize that these are the things that confuse us. 예, 그중 하나를 오늘 어, 지옥에 관한 얘기입니다. And one of those confusions we'll talk about hell today. 예, 많은 학생들이 질문해요. 왜 만들었느냐? Many people ask that question, why did God make hell? 예, 많은 이유가 있습니다. 많은 근본 목적은 마귀를 가두는 감옥소입니다. 마귀를 영원히 가두는 감옥소입니 그렇기 때문에 누가 보면 16장 19절 31절 이런대로 어, 마귀 자녀는 어, 가게 되는 것입니다. That is why just as Luke 16, 계시록 14장 8절에서 12절에 보면 거기서 영원히 함께 고통을 계속 받습니다. 이게 지옥이고 지옥 만드는 이유입니다. 그러면 지옥은 누가 가느냐 합니다. 우리는 여기서 이제 또 혼란이 오기 시작합니다. 어 죄인들이 간다 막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That's true. 또 하나님 자녀 아닌 사람 이 간다 그렇게 이해 하고 있 습니다. 그러나 우리 렘몬 들이 근본 적인 걸 빨리 이해 를 해야 돼요. 지난번 에 메세 지에 얘기 했 습니 다만는원 래는 인 간이 하나님 과늘 이렇게 교통 하고 있은것 입니다. 예, 하나님 과인 간이 늘 교통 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게 원래 인간입니다. 그런데 어느 날, 이게 창세기 3단의 사단이란 게 나타나게 되습니다 그렇게 해서 인간을 완전히 하나님과 단절시킵니다. 어떤 경우도 갈수 없게 되는 거 그래서 인간은 이 사단의 근세를 놓이게 되어 습니다 성경은 분명히 말하기를 어, 마귀 자녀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you so, 여기에서 아무리 몸부림쳐도 선행해도 상관없는 이 겁니다. Have a 그래서 로마서 3장 10절에 의인은 하나도 없다 3, 10, says, no 여기서 의인이 될 수가 없는 겁니다. So 그래서 3장 23절에 모든 사람이 죄를 범했단 말은 이 죄를 범한 겁니다. 이죄가운데 있다 이거 말이에요. 로마서 6장 23절에는 그 삭선 사망이라 이 자체가 사망입니다. 6, 23, <laughs> 그리고 여기 있는 사람들은 어, 아무리 가도 소속 자체가 죄인입니다. 여기 있어서는 죄 용서 받을 수도 없고 해결 받을 수가 없고. So 예, 여기 있으면 죄가 뭔지 알지도 못합니다. 자 이런 부분을 실제로 모르니까 우리가 실제 생활 속에서 많은 문제가 오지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질문을 합니다. 복음을 듣지 못한 사람들 어떻게 지옥 갑니까? 못 들은 사람. 못 들은 사람이 지옥 가느냐 안 가느냐 이전에 어디에 있냐 여기 있는 겁니다. So gospel, uh, heaven, 어린 아이가. 죽었는데 무슨 지옥 가겠냐? Died, 그러나 여기 있다니까요. 이 말을 빨리 이해해야 되는데 이해를 못해요. 어, 또 어, 천주교에서는요. 대신 그래도 중보기도 해주면 어, 천국 갈수 있다. 천국이 뭔가를 모르면서 그런 얘기를 합니다. Even know which side they are. 심지어 죽은 자를 위해서도 기도하면 그 사람은 천국 갈수 있다고 얘기해요. 이 부분을 전혀 알지 못한 상태예요. And that means do not know this at all. 억울하지 않냐? So, 안됐지 않냐? So, it, isn't it 불쌍하지 않냐? So, you sorry for 그거는 그 말이지만 이는 상관이 없는 겁니다. Yes, A o 바로 죽거나 백세에 죽거나 똑같습니다. 그런데 이런 걸 모르니까 자꾸만 틀린 말들 이뿐만 아니고 여러 군데 계속 나오는 겁니다. 자 이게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그냥 예사로 생각하는 것이 보이지만은 이게 영적 문제로 따라와요. 실제로 표시 안 나게 이게 사마고 강이 있다는 거. 그러면 실제로 눈에 안 보이게 여기에 따라서 뭐가 오느냐 열매가 오게 되어 있죠. Then it is though, but then are born this. 나는 깜짝 놀랐습니다. 어, 미국을 갔더니. 목사님들 이거 질문한다니까요. So when I went to America, this 내가 미국 첫 집회를 딱 갔는데, 어떤 분이 제가 이런 질문을 했어요. My first in America, one asked me this. 하, 솔직히 뭐, 착해 사람 참 착해요. 목사님, 제가 솔직히 예수 믿어서 구원받는다는 게안 믿어진대요. 내 마음속으로, 그래가지고, 목회를 어떻게 하면 깨를 묻고 싶지만은, 그래도 그런 마음으로, 그래 참 뭐, 참그렇기 힘들겠습니다, 할게 힘들다는 거요. 예수를 믿어서 구한 고맙다. 이게 이해가 안 돼요. 그래서 내가 그러냐고 그냥 지나가는 길이 얘기했기 때문에 그 사람 잊어버렸어요. 내가 몇년 있다가 미국에서 집회하면서 목사님과 이그 질문을 하더라니까 하 사람들이 뭐야 웃더라고요. 그냥. 그걸 다락방 열심히 하고 있는 목사님이 한번날 찾아왔어요. 웃으면서 하는 말이 목사님 제가 질문해 준그 사람입니다라더라고요. 그러니까 그건 이제, 이제 다락방 계속 하고 있다는 말이거든요. 오늘 보니까 어, 다락방 안 한다, 는거라 so 그, 그 그분이 이제 LA에 있는 윤 목사님인데, 어, 뭐, 그 그럼 뭐, 참, 이, 내 마음속에는요, 이 사람이 구원에 관한 걸 어떻게 알고 있냐, 뭐 아직도 그런 생각이 있어요. So 그분 그래도 우리 그, 저, a u c 이사장까지 했지 않습니까? So, he even, oh, went to the a c <laughs> 그래서 뭐 결국은 알아서 더라고요 But eventually he quit 할까? 그게 왜 하느냐 물었더니 막교인 자꾸 백기고 막 내가 자꾸 보고 말이라는데 막, 막 내가 막 미치겠다 나안 한다고 하더라고요. So I asked why did you quit? and So, a i d h oh, because you know, they do not they say I do not have the gospel and then church members keep going to the bigger churches so I quit. 누구 말이 맞지 모르겠습니다만 저 오시간 보내는 거짓말은 아닌 거 같아요. so I do not know if whoever said what's right, but I don't think he was lying. 어떤 경우도 여기서는 구멍 봤습니다. so whatever case it may be, if you're on that side, you cannot receive salvation. 예, yeah, 그게 성경의 기원이고 어떤 종교가 뭐라고 말해도 여기서는 구멍 봤습니다. that's what the Bible says. whatever religion tells you, whatever, still you do not receive salvation in that side. 이걸 알아야만 성경 중요한 분리에 대한 본질상 진노의 자녀란 말은 여기는. you must 본질상. understand this so that you can understand the important parts of the Bible. It says you're originally child of wrath. 이미 심판의 이유에 임하여 너희라. 어, 원래 있잖아요. So 이미 재 가운데서 났다 여기서 난거예 y 다윗이 깨달은다는 모태로부터 그렇습니다. 여기서부터 거야. <목소리도> 그 그래서 이건 뭐라고 면 성경에서 그 안에 아담의 후손 요 그는 위에서부터 난 자다. 그래서. That you 그래서 처녀가 잉태하여 이 말은 중요한 말입니다. 처녀가 아니고 정상적으로 라는 사람좀 여기 있습니다. 얼마 전에는 미국에서 내는 편지가 왔어요. So uh, 그 내가 혹시 뭐또그 목사님에게 지장할가 싶어 대답을 안 했는데 학생이 질문을 했어요. and uh i did not want to ask uh, answer that question rashly that, but one student asked me a question 우리 목사님이 자꾸만 강단에서 이 이는 지어 안 간다네요 그래 so our pastor keeps telling me the student said that children babies do not go to hell 그래서 유아 세례 받으면 바로 구원 받은 것이다 And then he said that if you receive children's baptism, then you go to heaven. 아닌데, 이거죠, and he said, Oh, but Pastor you, when you said it, you said that is not true. And I think you're the one who's right. 말았는데, and because he was writing that letter anonymously, I did not reply. But then there's those realistic problems. So it is not just that you cannot reach. That, but you can never reach the other 그래서 칼빈은 전적 타라 total depravity라고 하겠습니다. Depravity. 예, 그래서 절대 갈수 없어요. 갈수 없습니다. n 갈수 있는 것면 그리스도를 보내 필요도 없습니다. If it was possible, then no need to 그래서 처음부터 자꾸 약속하신 거예요. That's from the God kept on 길이 있음을. 거 그게 구약입니다. That is the Old 신약에 와서. 성취된 겁니다. n the New Testament it was fulfilled. 로마서 5장 8절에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하나님우리 자기 사랑을 확증하셨나니라. So Romans 5 is God demonstrates his own love for us in this while we were still sinners Christ died for us. 십자가를 통해서 모든 것이 회복되도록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So God prepared it so that everything can be restored through the cross. 여기서부터 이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전에는 알지도 못했던 무궁무진한 축복이 기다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길을 열어 보시기 때문에 우리는 이 축복 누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And God us the way we can enjoy this 그럼 이이 이제 속에서 이제는 이걸 없애고 여기 이제 신앙생활하기 시작합니다. 그럼 오 여기서 증인이 되는 여기 이제 증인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이해 못하고 있으니까 자꾸 그말 저런 말에 자꾸 유혹받아요 또 이까지는 구원에 관한 이야기가 됩니다만은 어떤 부분에서는 어, 많은 이론들이 있기 때문에 혼란합니다자 so 다음 주에 얘기 하겠습니다 조승이가 지옥 갔겠냐 천국 갔겠냐? 어, 우리 조승이 went to heaven or hell? 이 질문 했다니까요? So they asked that question. 사고 터지자마자 미국에서 메시지 날로와요. So as soon as that accident happened, they sent me a message from America. 자, 그건 우리가 다음 주에 얘기합시다. And we'll talk about that next week. 어, 근데 그게 간단한 답은 좋습니다. And I gave uh, him very simple answer. 조승이가 진짜로 예수양접을 했는지 가짜로 했는지 할수없으 그걸 알 수가 없다. So you, you never know if Cho Sung Hee truly accepted Jesus Christ or not. 진짜로 했다면 구원받지 않았겠냐? 그러면 진짜로 구원받은 사람이 그런 일을 할수 있느냐? 그거는 큰 일이 났을 뿐이지 분명히 그 사람이 조성인은 질병으로 시달린 것은 확실합니다. 이 사고가 크냐 작냐는 것은 논이 대상이 되지만은 이거 있다고 다 지옥 간다면 누구든지 다 가야 되는 겁니다. 단 얘는 표시나게 사람을 많이 죽였고 어, 여러분은 표시 안 나게 말로 사람 많이 죽이잖아요. 꼭그렇 따지면 다 지옥 가야 돼요. 아니 그 예수 믿는 사람이 막이. 이게 잡힐 수 있습니까? 안 잡힙니까? Do, do you think you 여러분 예수님 구원 받고 목사 되고 난 뒤에 렘넌트들이 또 한번도 마귀 위협을 안 받았습니까? So after 그게 지옥 갈수 있는 조건이라면 싹다 가야 돼요. 글쎄그거는 어떤 면에서는 별개입니다. That and that is separate. 문제는 얘가 정말 예수 믿었냐, 믿 이게 문제예요. Is, 어떤 면에서는 자신도요, 영적 문제에 피해 입은 대상입니다. A victim of a problem. 걔가 너무 끔, 끔찍한 사고로 사람을 죽인 게 문제지 실제로 걔는 더 오랫동안 많이 당했단 말이에요. For a long time. 꼭 따지자면 교회 책임도 크지요. 그그 so 어, 사람을 걔를 욕할 수 있는 아는 사람들이. 걔를 도와주지 못했잖아요. 그것도 크게 잘한 건 아니에요. 자, 그러면 다음 주일에는 어, 자살하는 사람 지옥 가냐 천국 가냐. 조성이는 지옥 가겠냐 천국 가겠냐? So, did go to heaven or hell? 이 당장요. 이 사건 나니까 우리 무슨 자살 얘기 나오니까 목사님들 가운데 이론이 달라지더라고요. So right away when, he, when that kind of accident happened, when we talk about suicide, pastors even have separate opinions. 오, 어, 그 예수 믿는 달랜더 자살이잖아요. So that uh, Christian uh, celebrity committed suicide. 당장 차 안에 타고 간데 뭐 보니까 우리 저 정원주 목사님하고 이상배 목사가 견해가 다르더라고요. So right away when we're riding in a car, <laughs> Pastor 이상배, <laughs> Pastor 정원주, their opinions were different. 이 이상배 목사님 확실하게 갔다 이런식으더라고요 And <laughs> Pastor 이상배 <laughs> said, oh, surely he/she did go." 그래도 정원 정상이 약간 또 그래도 갔겠냐 말았겠냐 막 이런 얘기죠. <laughs> <And> <laughs> <laughs> 그래서 저는 아무 말도 안 했습니다. So I say <laughs> 이거는 다음 주라면 진짜 성경 놓고 하면 얘기를 기도하겠습니다. Let us 하나님께 우리 렘넌트를 축복하심을 감사드립니다. 복음의 비밀들을 온전히 누리는 렘넌트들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